주리랑.
가자, 가자.
그 오는 거 먹고 가, 오는 거 먹고.
가자.
어, 얘 나 두 개 먹었는데?
하나 줘.
너 안 먹었어?
난 먹었어. 하나 딴 사람
너 왜 줘?
시체를 찾았대.
줘. 내가 찾았어.
우와. 어? 어, 이거, 이 손전등 드세요, 이거.
어, 놀래라. 어, 나 그건 줄 알았네.
가면?
뭐야? 왜 문이 두 개야?
어,
어떻게 정면이,
어? 이렇게 가깝, 어?
어, 이렇게.
여기네.
나 열쇠 있어, 열쇠.
나 왼쪽으로 돌아야지.
혹시
위로 갈 거야?
여기가 더 가까워.
그래. 어, 어. 그대로 가는겨?
아니, 나 다른 동 가려고. 그쪽에 공장 있어가지고.
어, 같이 가자.
그래. 어, 벌 있네. 벌 맛있겠잖아. 추룩.
정문에 벌 있어. 오, 여기 가면처럼 달려. 정문에 벌 있어.
가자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오, 뭐야, 뭐야, 뭐야.
정문 어디에?
아, 저 양보.
어, 근데 우리 오빠 죽은 거 같아.
에?
오, 오, 오.
몰라, 코 뽑아도 돼?
어쩌다가?
이러고 코 뽑고 오는 줄 알았는데, 어, 죽었네?
코어 뽑았잖아. 뽑았는데 죽었다니? 이게 무슨 소리야?
몰라, 나도.
어, 가지고 할 거니?
어, 내가 할게. 껌이지. 으아! 아야, 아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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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비켜. 아! 야, 쟤 왜 옆에 따라와.
아, 어, 뭐야, 뭐야, 어,
어, 뭐야, 얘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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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. 어, 뭐야, 뭐야,
어?
오빠가 왜 여기 있어?
뭐야.
오빠 있는데, 민씨가?
어떻게,
오빠 있는데?
어, 이거 뭐야?
이게 뭐야?
어떻게 다 생겼냐?
쟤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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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, 가면이네!
이게 뭐야?
야, 가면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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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다, 가면이다, 가면이다.
쟤네 뭐야?
잠깐만, 잠깐만, 가면인데? 잠깐만, 가면인데?
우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잠깐만, 가면인데? 이거 어떻게 출발하노?
아니, 누가 누구임?
아니, 나 복순인 줄 알고 오지 말라 했는데.
나도, 진짜.
<laughs> 아, 얘.
잠깐만. 야, 이거 어그로 나 끌고 있는데.
뭐야? 어, 뭐야, 뭐야? 두 명이야, 이거?
이거 빨리 벌해, 벌해, 벌해.
두 명이야, 두 명.
벌해.
오케이, 오케이. 나 함, 나 함.
나한테 오지 말라고.
나도 안 가고 싶은데 나한테 오잖아, 지금. 이제 오빠한테, 오빠 좀 저거, 좀 천천히 뛰어봐봐.
어, 나한테 온다.
괜찮아, 지금.
야야야.
오빠 탈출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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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해.
가, 그냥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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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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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간다!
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.
알아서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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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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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먹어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야, 뭐 삼박하. 아니, 밥. 어. <laughs> 아, 크게 웃으면 안 되는데.
아니, 누가 벌 여기다 놔둠?
오빠가 촉수가 막 나와서 자기를 죽였다던데. 그러니까
어.
아니, 문을 열었는데 이빨 달린 촉수가 쑥 튀어나왔어.
Surprise.
이게 이상한 모두가 이상해. 이거 왜 이래 이거.
아, 이 새끼.
Surprise.
아싸 내 거.
<laughs>
아, 이 새끼.
왜? 아, 니가
아, 이거 비상구 모드, 비상구 모드.
어때요? 놀랬어요?
들어갑시다.
놀랬어요? 아, <laughs> 많이 놀랬구나.
왜 쳐다봐,
공장
아싸, 공장.
그러게.
이제 조금 더 재밌어질 거야.
신난다. 신이 난다. 재미 난다.
재미난다. The Game of Death.
The Game of Death. 니 자꾸 내 따라다니는데 저리 가라. 니 가지 만나. <laughs> 니 가지 만나. 내 자꾸 따라다니는데 니 저리 가라. 무섭다.
기르는 거 아이가니.
오,
오. 아유,
저 맛있는 빵 같은데, 근데.
저 맛있는 방인데?
이거 열쇠 열까?
어이구, 깜짝이야. 아유, 너 누구야?
아. 나 놀랬잖아.
어, 플라스크다.
뭐라고?
너 이거 왜 안 먹었지? 오! 우와!
가지야.
복순아.
가지야.
같이 다니자.
너 가지 맞니, 근데? 너 솔직히 말해. 너 가지 맞아? 똑바로 말해. 계란 던지고 전에. 맞아? 여기. <laughs> 어디로, 저기 가볼까?
신이 난다. 오! 오? 오? 오?
맛있다. 맛있다.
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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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대형축, 대형축, 대형축.
아씨, 그거 하나 있다고?
<laughs>
개킹 받네, 진짜로 하자. 여기, 아, 또.
와.
바로.
뭐 하세요, 둘이?
안녕.
이렇게 바로 이렇게.
우후. 야, 야, 뭐 하나 있는데, 여기.
캐비넷, 캐비넷, 캐비넷.
나팔. 나팔, 나팔.
캐비넷 빵, 캐비넷 빵.
예, 예. 맛있다, 맛있다.
오호호호,
어, 어. 야, 같이 가자.
나 올라와 있어, 올라와.
어, 그래, 그래, 그래. 다 먹었어?
응.
어, 나 이거 뺄래, 모드. 어, 나 이거 뺄래. 아, 나 무서워. 나 이거 안 할래. 아, 심장 아파.
어?
아,
야, 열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?
살아있는데?
이게 뭐지? V.
이거. 아, 여긴 지나가면 될 것 같아. 얘 왜 끝까지 좋지?
하지마!
어?
이제 가지한테는 공포가 되는 거라고 저게.
어.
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른다고.
지금 위에 건지 밑에 건지. 밑에 거 선택했다.
음. 나 진짜 미안한데, 나 이거 모두 빼면 안 돼?
안 되지.
모두 빼고 다시 시작하면 안 될까?
<laughs> 너도 빼면 안 되지.
내가 미안해, 진짜로.
개웃기다. <laughs>
<laughs> 위아래 고민했어.
위아래 고민 근데 중요한 건 둘 다 정답이.
아니,
아, 진짜?
어, 둘 다
아니, 복순이
어.
정답이.
괜찮냐고, 복순.
어떻게 된 거?
아, 나 이거 하기 싫다.
어떻게 된 거야?
빼고 하자.
어떻게 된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 복순이는?
나 이거 하기 싫어. 빨리 빼.
나도 하기 싫어. 나도 이거 뺄래.
빨리 빼. 나 이거 싫어.
<laughs> 나 이거 뺄래.
그럼 이거 1일 남았으니까 이것만 하고 뭐 다시 하자.
이거 빼줘.